시대가 변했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가, 단 한 사람의 불만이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가는 시대. 아무리 맛있는 메뉴를 개발하고 멋진 인테리어와 좋은 서비스에 노력을 기울여도 잘못된 위생관리는 사장님의 사업을 한순간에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매장 운영에 직원 관리, 홍보까지 고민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신 사장님께서 매장의 모든 시설과 도구의 위생 상태며 안전한 재료인지를 하나하나 일일이 살펴보실 수 있을까요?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 한 명 한 명의 위생을 전부 꼼꼼히 체크하고 위생교육까지 시키실 수 있을까요? 여기에 나날이 강화되고 있는 위해식품 단속과 까다롭고 복잡한 식품위생 관련 법규까지 모두 대비하실 수 있을까요? 아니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마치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방치한 채 사업을 운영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세스코 Food Safety 멤버스 위생관리 프로그램 화이트 세스코가 필요합니다. 화이트 세스코는 설계, 진단부터 컨설팅, reporting, 솔루션 제안까지 오 단계의 철저한 과정을 통해 매장의 위생안전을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스텝 일. 맞춤형 위생진단 기준 설계. 완벽한 위생관리의 시작은 완벽한 설계입니다. 국내 식품위생법과 해외 위생선진국의 식품위생관리 기준을 총망라한 화이트 세스코만의 삼천이십일 가지 글로벌 스탠다드 점검 기준으로부터 사장님의 매장에 꼭 맞는 관리 기준을 설계해드립니다. 식품 위해 요소를 손쉽게 관리하는 것은 물론 언제 닥칠지 모르는 정부 단속까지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우리 매장 맞춤형 위생진단 기준이 갖춰지는 셈이죠. 스텝 이. 정기 방문 진단. 완벽한 설계에는 완벽한 전문가가 필요하기에 천 시간이 넘는 체계적인 전문 교육, 훈련 과정을 통해 세계적 수준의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갖춘 이천여 명의 식품안전 컨설턴트가 매장을 방문해 유통기한은 잘 지켜지는지, 직원들 위생 상태는 깨끗한지, 도마에 세균이 있는 건 아닌지, 오래된 기름을 사용하진 않는지, 삼천이십일 가지 점검 기준으로 원재료부터 조리공간, 청결 상태, 식재료 표시 관리, 종업원 손톱 위생까지 철저히 첨단 위생진단 장비를 통해 과학적으로 진단합니다. 그것도 매달 정기적으로 말이죠. 스텝 삼. 현장 맞춤형 컨설팅 및 교육. 진단이 끝나면 위생관리의 어느 부분이 취약하고 어떻게 개선해 나가면 좋을지, 이번 달에 중점 관리해야 할 항목은 무엇인지 등을 일 대일 맞춤형 컨설팅을 통해 사장님과 종업원에게 하나하나 설명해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위생관리 항목은 조리공간 곳곳에서 쉽게 확인하고 체크할 수 있는 식품안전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매달 정기적인 진단만큼 중요한 것이 위생관리에 대한 직원들의 인식과 교육 수준을 높이는 일입니다.
화이트 세스코가 제공하는 온라인 위생교육 서비스는 직원 교육의 애로사항을 말끔히 해결해드립니다. 멤버스 전용 앱만 설치하면 개별 아이디로 쉽게 접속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맞춤형 교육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점장은 점장에게 필요한 매장관리 위생교육부터 조리장은 음식을 다루는 데 필요한 위생심화 과정까지 깊숙이, 매장의 각 구성원들 각자에게 필요한 위생관리 교육 항목이 마치 인공지능처럼 자동으로 설정, 관리됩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미준수 사항에 대해서는 맞춤형 강화 교육이 실시됩니다. 예를 들어 도마나 칼 등의 위생 문제가 자주 발생하는 매장의 주방장은 식재료 교차 오염 관리에 대한 동영상 교육을, 매장 청소 상태가 지속적으로 문제가 되는 종업원에게는 세척 및 소독 방법 교육을, 식재료 유통기한 관리 방법을 모르는 주방 직원에게는 원부재료 보관 관리 방법 교육을 제공합니다. 마치 오답 노트를 통해 실력이 점점 향상되는 것처럼 머리가 아닌 몸이 기억하게 만드는 위생교육 방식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모든 직원들은 위생관리 이슈를 쉽게 이해하고 개선해 나갈 수 있고 직원 교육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혁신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매장의 위생관리 수준이 몇 단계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은 물론입니다. 스텝 사. 종합 리포트 제공. 다른 어떤 서비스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화이트 세스코의 진가는 사장님 매장의 모든 위생관리 현황을 한눈에 파악하고 관리할 수 있는 온라인 통합 업무 지원 시스템인 액트가 제공된다는 점입니다. 먼저 식품 안전 컨설턴트가 찍은 현장 사진과 진단 결과는 세계 최대 규모 위생 허브인 세스코 통합 상황실로 전송됩니다. 전송된 데이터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보안 시스템에 의해 철저히 보호되고 전송 이후에 개인 단말기의 데이터는 즉시 삭제되기 때문에 보안 이슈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송된 데이터는 등록과 동시에 전문가에 의해 분석되고 그 결과는 실시간으로 온라인 통합 업무 지원 시스템 액트에 반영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 매장이 법규 위반으로 과태료나 영업정지를 받을 부분은 없는지, 조리공간, 식재료 보관 공간 등에서 위생이 취약한 구역은 어디인지, 시설, 설비, 작업 방법, 식재료 등의 문제는 없는지, 각 종업원별 위생교육 진행도는 어느 정도인지, 아무리 바쁜 사장님이라도 언제든 피씨와 모바일을 통해 매장의 위생관리 상황을 한눈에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사장님과 주방 아주머니 한 분 한 분까지 하나로 연결되어 매장의 모든 위생 현황을 즉시 파악하고 개선해 나갈 수 있는 최첨단 위생관리 허브가 자체적으로 갖춰지는 셈입니다. 또한 이 모든 내용들은 전용 온라인 통합 업무 지원 시스템 액트를 통해 철저한 보안 속에 유지, 관리됩니다.
스텝 오. 위생 리스크 개선 솔루션 제안. 정기 서비스를 통해 진단, 수집, 분석된 식품 위생관리 항목 중 지속적으로 위반이 발생하는 항목은 모바일을 활용한 추가 온라인 교육과 맞춤형 방문 교육 솔루션을 제공하고, 후드 기름때로 고민인 매장엔 후드 청소 세척 솔루션을, 배수구 청결이 문제인 매장엔 배수구 세척 소독 솔루션을, 식재료 보관이 문제인 매장엔 식품 보관관리 솔루션을, 집기류 위생이 문제인 매장엔 기구 및 집기류 세척 소독 솔루션을, 종업원 손위생, 화장실 위생 등이 문제인 매장엔 손세척, 소독 및 화장실 위생 솔루션 등 매장 곳곳의 위생까지 청결하게 개선되도록 안전성, 경제성, 관리 효율성을 고려한 환경에도 안전한 세계 최고 수준의 세스케어 위생용품 솔루션을 맞춤형으로 제공하며 그에 맞는 정확한 사용 방법 교육과 운영 현황을 모니터링 관리해드립니다. 또한 식약처에서 지정한 공인 시험 분석기관인 세계 최고 수준의 세스코 시험 분석센터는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이 첨단 시설과 실험 장비를 통해 정확하고 신속한 식품안전 시험 분석 결과를 제공합니다. 소비자의 입에 들어가는 식품, 마시는 물, 얼음에서부터 조리사의 칼, 도마, 손 등의 표면 오염도까지 혹시라도 대장균, 살모넬라균 등 식중독 위해 요소는 없는지를 전국망 운반 시스템을 통해 샘플을 신속히 수거하고 과학적인 분석을 제공함으로써 차원이 다른 검증 서비스까지 제공합니다. 오 단계의 체계적이고 완벽한 관리로 매장의 식품 위생관리 리스크는 줄이고 믿고 먹을 수 있는 신뢰는 더하는 세스코 Food Safety 멤버스 위생관리 프로그램 화이트 세스코. 화이트 세스코를 만나면 위생 수준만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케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브랜드 가치는 물론 매출까지 향상됩니다. 고객이 먼저 알고 찾는 믿고 먹는 깨끗한 맛집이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고객들은 티비는 물론 극장, 인터넷과 모바일까지 시선이 닿는 모든 곳에서 화이트 세스코 광고를 만나며 깨끗함이라는 맛집의 새로운 기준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세스코 멤버스 가입만으로 하루 삼천사백만 명이 찾는 국내 최대 포털 네이버에서 사장님 매장 이름 검색 시 세스코 고객이라는 사실이 자동으로 노출되고 마지막으로 점검받은 날짜까지 실시간으로 알려주며 배달앱 시장에서는 월 천만 명이 이용하는 배달의 민족과 월 오백만 명이 주문하는 요기요에 자동 노출됩니다. 멤버스 마크만 확인하면 어떤 매장이 세스코 서비스를 받고 있는 매장인지 단번에 알 수 있죠. 실제로 요기요 앱에 있는 가맹점들 중 세스코 멤버스에 가입한 가맹점들은 가입 이전보다 매출이 칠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치킨을 한 마리 시키더라도 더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곳에 주문하고 싶은 것은 고객의 당연한 욕구이고, 세스코 마크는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맛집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예 이미 사십만 고객이 가입한 세스코의 믿을 수 있는 깨끗한 맛집들만을 한눈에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시작합니다. 세스코 멤버스 앱. 자랑스러운 Blue 세스코, 화이트 세스코, 모든 고객사의 이름을 온라인을 통하여 대한민국 국민들께 공개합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은 언제든 쉽게 모든 세스코 고객사의 이름을 스마트폰과 온라인을 통해 검색할 수 있게 됩니다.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서 세스코 서비스를 받는 치킨집은 어디인지, 부산 해운대구에서 화이트 세스코, 블루 세스코 서비스를 둘 다 받는 중국 음식점은 어디인지, 몇 월 며칠에 마지막 세스코 서비스를 받았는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맛집만 모여있는 세스코 멤버스 앱에서 고객들은 사장님의 매장을 손쉽게 검색할 수 있고, 메뉴 선택부터 예약, 주문 결제, 그리고 길 안내까지 대한민국 어디서든지 사장님의 매장을 쉽게 찾아올 수 있는 편리한 세상을 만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장님의 매장이 세스코 고객사가 되시면 세스코 멤버스만의 특별한 혜택인 메뉴 소개 이벤트나 할인 쿠폰 제공과 같은 매출 극대화를 위한 홍보 프로그램도 누릴 수 있게 해드립니다. 세스코 멤버스 앱이 대한민국의 새로운 음식 문화를 열어가는 가장 강력한 마케팅 플랫폼이 되도록 세스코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세스코의 멤버인가 아닌가? 앞으로 대한민국의 맛집을 나누는 새로운 기준이 되겠습니다. 또한 고객이 음식을 주문하거나 식당을 찾을 때 세스코 멤버스인가 아닌가가 고객의 첫 번째 체크리스트가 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매장들이 이런 세스코 멤버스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백이십만 개의 음식점을 구석구석 들여다보며 쌓아온 식품위생에 대한 독자적인 노하우와 전문 인력으로 완성한 오 단계의 철저한 위생관리 시스템, 온오프라인을 아우르는 마케팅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국민의 구십구 퍼센트가 알고 있는 신뢰의 상징 세스코. 위생 걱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식품안전 서비스를 원하신다면 그 답은 오직 화이트 세스코 뿐입니다. 흰색처럼 투명하고 깨끗한 식품안전 서비스 화이트 세스코. 믿고 먹는 세상의 시작, Blue 세스코, 화이트 세스코와 함께하세요.